자, 오늘 이천이십 년 이월 삼십팔 번하고 삼십구 번을 한번 봐봅시다. 지금, 자, 여러분 여기 잘 들어봐봐. 지금 여기 삼십팔 번하고 삼십구 번이 뭐냐면은 무슨 문제야? 삽입 문제야, 삽입 문제. 자, 우리가 저번 시간에 뭔 이야기 했냐면 순서배열 문제 이야기했는데, 잘 들어. 이 삽입 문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하고 삼 학년 올라가면 문제가 더 어째? 어려워져. 이 어려워진다. 내가 어려워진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자, 삽입 문제라든가 순서 배열 내가 어떻게 풀- 풀으라 했냐? 뭘 찾으라 했어? 연결고리를 찾아라 그랬잖아. 이 연결고리를 찾아라. 이 연결고리를 찾는 거이 여러분들 순서 배열이나 삽입에서 제일 첫 번째 포인트야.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은 문제 어떤 유형이 나왔을 때 그 유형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머릿속에 알고 갔을 때하고 모르고 갔을 때는 접근 방법이 달라. 이 그러니까 반드시 내가 어쩐다, 이 연결고리를 어째 찾으라겠다는 이야기야. 그럼 연결고리 다 기억하고 있냐? 첫 번째 연결고리 뭐야? 지시어라 했잖아. 지시어. 이 첫 번째 연결고리가 지시어라. 두 번째 뭐라 했냐? 예를 들어 수식어라 했잖아. 내가 수식어. 지금 다 기억하고 있어? He, she, it, they, this, these, that, those 이, 이런 것들이 지시어 아니야. 수식어는 뭐야? 뭐뭐도 또한 also, 뭐뭐도 또한 too, 뭐뭐도 또한 either, 이 그 다음에 such 다음에 명사, 그러한 명사 또는 another 명사, 이 another 명사 또는 뭐 the same, the same 명사, 이, 이런 것들이 뭐야? 연결고리야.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야? 관사. 이 관사라는 이야기야. 관사가 a나 an 플러스 명사가 나오면 뭐가 된다? the 플러스 명사가 된다 그 말이야. 이 the 플러스 명사가 된다 했어. 네 번째가 뭐라 했어? 수식어, 연결어. 연결어라겠지. 연결어가 뭐였어? 역접이라든가 대개 뭐야? 예시. 이 역접관계 연결어 예시. 그 다음에 뭐야? 순, 시간 순서. 이 시간이 시제 파악. 그런데 이런 것들이 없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뭘 알아야 되냐면은, 자, 그러니까 주어진 문장을 봐가지고 이 주어진 문장을 봐서 연 주- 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이렇게 있을 때 뭘 하라고? 각각 주어진 문장에 연결고리 있는 걸 보고 여기 일 번, 이 번 문장, 삼 번, 사 번 문장에도 각각 연결고리가 있는 걸 찾으라는 이야기야. 이? 그리고 연결고리가 찾았는데도 바로 연결이 돼. 이? 그러면 뭘 찾아야 돼? 자, 첫 번째 연결고리를 찾고, 두 번째가 뭐야? 연결의 글의 흐름. 글의 흐름이 끊기는 곳. 이걸 찾아야 돼. 글의 흐름이 이 번에서 삼 번 가는데 뭔가 어쩐다 끊겨 있는 거야. 삼 번에서 사 번 가는데 뭔가 끊겨 있는 거야. 그러면 요 파트가 어쩐다? 틀린 파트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이건 독해를 해야 한다는 이야기야. 이 연, 글에 흘러가는 글의 흐름이 어쩌다 끊기는 곳이 뭐가 돼? 답이 된다 그 말이야. 자, 삼십팔 번 먼저 한번 풀어보세요. 삼십팔 번. 자, 이 문장을 봐봐. 그냥 그대로 선생님이 풀어란 대로 한번 풀어봐. 주어진 문장에 연결고리 있냐 없냐?
이
있잖아. These obstacle 밑줄. 그냥 그대로 따라서 하세요. These obstacle라는 단어가 뭔 뜻이야? Obstacle 단어.
몰라요.
뭐 미쳐버네. 장애물이잖아. 장애. 예? 이러한 장애물들 그 말 아니야. 예? 빨리 봐요. These obstacle이 있다는 이야기야. 그런데 일 번 봐봐, 여러분들. 일 번 앞에 뭐가 있냐? An obstacle 몇 줄. 일 번에 an obstacle 몇 줄. 그 다음에 이 번 문장을 봐봐. 이 번 문장에 another obstacle 몇 줄. 그런데 봐봐, 선생님이 어, 여러분들은 쉽게 넘어갈지 모르지만 주어진 문장에 these obstacles 쓰니까 뭐야? 단수요, 복수요? 복수잖아. 복수잖아. 이 그러니까 이러한 장애물들 이게 나와야 돼. 그러면 일단 일 번 앞에 an obstacle, 이 번 문장에 another obstacle. 그러니까 이건 전부 다 답이 몇 번이야? 삼, 사, 오 중에 하나다 이 말이야. 그렇게 유추를 할 줄 알아야 돼. 일단은 여러분들 그렇게 일단 유추를 하고 어 물론 내가 여기도 이야기해 주지. 여기 삽입 문제 일 번 확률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없다. 일 번이 나온 경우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없다는 이야기야. 어? 그럼 대개 답이 몇 번이야? 삼, 사, 오 중에 답이 나와. 거의 일반적으로. 그러면 답이 삼 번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야. 그런데 사 번의 연결고리 찾았냐 안 찾았냐? 사 번에 또 뭐가 있냐면 these explorations 밑줄. 사 번 이거 또 뭐야? 연결고리 아니야. 어? 사 번에 이 연결고리가 또 나와버렸다는 이야기야. These exploration. 이, 그럼 이러한 탐험들 그 말 아니야. 그런 이러한 탐험들이니까 앞에는 뭐가 나와야 돼? 탐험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와야 한다고.
탐험에 관련된 이야기가 어떤 형태로 쓰여야 돼? 복수 형태로 써 있어야 한다는 이야기야. 이, 알겠냐? 그러면 사 번하고 삼 번하고 연결이 되려면 삼 번이 무슨 문장이 있어야 돼? 탐험에 관련된 이야기가 있어야 돼. 지금 내 말 이해가냐? 그럴 거 아니야. 사 번에 these explorations란 말이 있기 때문에 사 번에 these exploration에 관련된 말이 삼 번 문장에 있어야지 답이 몇 번이 아니야. 사 번이 아니라고. 그러잖아. 그럼 삼 번 문장을 읽어봐. 이 몇몇 행성들은 몇몇 행성들은 don't even have surface to land on. land on이 뭐야? 착륙하다 그 말이야. 그러면 자, 일부 행성들은 심지어 착륙할 표면도 갖고 있지 않다 그 말이야. 그러면 착륙할 표면도 갖고 있지 않다 이 말이 이러한 탐험하고 관련이 있냐 없냐? 아니지. 응? 이러한 탐험들하고 관련이 있는 이야기 아니잖아. 예? 그러면 삼 번은 일단 마이너스에 플러스예요. 마이너스 이야기 아니야. 예? 그러니까 답이 몇 번이야? 삼 번하고 사 번이 거기서 어째 끊긴다는 이야기야. 끊겨. 그럼 사 번에 these explorations에 해당되는 말이 주어진 문장이 뭐요? Most research missions in space 밑줄. 거기야, 거기. 예? 우주에서 예? 예? 우주에서 대부분의 연구 임무들은 뭐야? Missions 복수형 아니야. 그러니까 우주에서 대부분의 missions, research missions가 뭐야? These explorations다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연결이 딱 맞다는 이야기야. 예? 그렇게 연결이 딱 맞아 떨어져 버리니까 여기는 몇 번이 답이요? 삼, 사 번이 답이다 그 말이야. 예? 자, 해석 한번 해봅시다. 예? 제일 처음으로 가서 자, 현재 we cannot send human, 우리는 인간을 other planets, 다른 행성으로 보낼 수 없다. One obstacle, 한 가지 장애는 such a trip, 그러한 여행이 would take years, take years니까 수년이 걸릴 수도 있다 그 말이야. 여러 해가 걸릴 수 있다라는 것이다. 어, 일 번 A space would need to carry. 자, 우주선은 운반할 필요가 있을 것이다. 무엇을? Enough air, enough water, and enough other supply needed for survival on the long journey. On the long journey. 그러니까 장기간의 여행에서 for survival, 생존에 필요한 충분한 공기나 물, 그리고 다른 물자를 운반할 필요가 있을 것이다. 그 말이야.
Another obstacle, 또 다른 장애는 is the harsh. Harsh란 단어가 뭐예요? 가혹한, 극심한, 혹독한 그런 뜻이야. 가혹한 조건들이야. On other planet, 다른 행성들이 such as extreme heat, 극도로 어쩐다고 열과 추위, 이 극도로 열과 추위 같은 혹독한 어떤 조건들을 가지고 있다 그 말이야. 예? 심지어 삼 번 어쩐다, 어떤 행성들은 그 혹독한 조건이 어쩐다고 표면조차도 갖고 있지 않다. 이 우주선이 착륙할 표면조차도 없다 그 말이야. Because of these obstacles, 이러한 장애들 때문에, 이러한 장애들은 뭐예요? 수년이 걸리거나 또 어쩐다? 혹독한 조건들. 예. 이러한 장애물 때문에 most research missions in space, 우주선에서의 대부분의 임무는 are accomplished, 수행되고 있다, 행해지고 있다. 이 through the use of spacecraft, 우주선의 사용으로. 근데 우주선 사용은 사용인데 without crews aboard, 뭐요? 승무원이 탑승하지 않는, 이 무인이지, 무인. 승무원이 탑승하지 않는 우주선을 사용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이러한 탐험들은, 그러니까 이러한 탐험이 아까 뭐라고? Most research missions in space 했잖아. 이러한 탐험들은 pose, pose란 단어가 뭐야? 위험을 제거, 제기하다, 위험을 나타내다 그 말이야. 자, 이러한 탐험들은 어쩐다? 생명에게 아무런 위험도 주지 않으며 are less expensive than ones involving astronaut. 우주 비행사를 involve 포함하는 탐험보다 어쩐다? 비용이 덜 든다 그 말이야. The spacecraft carry instrument. 자, 우주선은 장비들을 어째 운반한다. 장비는 장비인데 어떤 장비요? That test the composition. 어떤 성분, 이, 그 행성의 성분이라든가 characteristic, 이, 어떤 특성을 실험하는 장비들을 운반한다 그 말이죠. 이, 운반한다 그 말이야. 자, 그래서 여기는 분명하게 이야기하지만, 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연결고리 one obstacle, 이 번에 another obstacle, 그 다음에 뭐야? 삼 번에도 뭐야? 삼 번도 결국에 뭐야? obstacle이잖아. 이 착륙할 표면도 없으니까 그것도 장애물이지. 그러지? 그래서 사 번에 들어가는 거고 사 번에 these explorations에 해당되는 것이 주어진 문장에 most research missions in space에 해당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사 번에 들어가는 게 맞다 그 말이야. 자, 삼십팔 번의 답은 사 번이었다 그 말이야. 사 번.